우리 인간은 공간과 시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렇죠? 우리 인간은 공간을 초월해서 살아갈 수 없고 시간을 초월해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인간, 공간, 시간이라고 하는 세 단어를 말씀드렸죠. 예. 이 세 단어는 서로 연결되어 있지만 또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글자가 한 글자 있습니다. 바로 간이라고 하는 단어지요. 한문으로 보자면 다 사이 간자가 쓰이고 있습니다. 인간 할 때 간자도 사이간, 공간의 간도 시간의 간도 사이 간자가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같은 공간 안에 같은 시간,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인간은 다 나 아닌 다른 존재와 이 시공간에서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치요? 서로 영향을 받습니다. 주고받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기쁘기도 하지만 때로는 지치기도 하고 또한 상처를 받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인간, 공간, 시간, 이 사이간, 이 사이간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모든 공간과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특별히 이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고 서로 영향을 미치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잠언 이십칠 장 십삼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 속에 보면은 이 인간이 시간과 공간 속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과 부딪히며 벗어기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에게 지혜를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크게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자, 먼저 우리 살필 말씀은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 자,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이것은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즉 인간의 사이간, 무슨 뜻입니까? 인간의 관계, 대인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인간의 대인관계가 어떤 대인관계가 되어야 하느냐? 오늘 잠언 우리가 읽은 십칠 절 그 이하에 나오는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잘 살피면 서로를 시-, 어, 성장시켜주는, 서로를 커지게 만드는, 서로를 성숙시켜주는 그런 사이간, 즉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공간, 같은 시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간들은 관계를 맺지만 그 가장 좋은 관계는 무엇이냐? 서로를 성장시키고 서로를 성숙시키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관계를 통해서 영향을 미치며 서로가 배우면서 예, 또한 성숙, 성장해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면서 이 인간관계에서 서로를 성장시키는 가장 좋은 도구가 무엇이냐라고 말할 때 우리가 오늘 어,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하는 건 무엇입니까? 칭찬이라고 하는 거죠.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서로를 칭찬해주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잘 칭찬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어떻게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 예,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clears throat> 또한 디딤돌의 역할을 잘 감당해 나아가면서 지혜로운 말로 이끌어주게 될 때 그것이 칭찬이 되고 그 사람을 살리는 귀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놀라운 모습으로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늘화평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 부탁하는 것, 우리는 사이간, 인간이지만 홀로 있는 존재가 아니라 사이사이에 우리 인간은 서로 사이사이에 다 관계를 맺으면서 같은 공간, 같은 시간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칭찬을 통해서 서로 성장시키는 좋은 믿음의 관계, 예, 형제 자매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 우리 하늘화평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필요한 관계요, 또한 축복의 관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이 또 서로 연락하고 주고받는 이 내용들이 있을 텐데 거기에서도 칭찬하여서 서로를 성장시키는 아름다운 사이가 만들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오늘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아, 이 서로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살펴보십시다. 이십삼, 이십사 찾으셨죠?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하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아멘. 자, 여기서 말해주는 핵심이 무엇일까요? 예, 무엇을 지키고 보존해야 할지 그걸 잘 생각하고 선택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앞에 금이 있습니다. 또 우리 앞에 양떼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예, 요즘같이 금값이 비싸다고 하는데 당연히 금에 손이 갈 것입니다. 그런데요, 솔로몬의 지혜의 말씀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을 어디에 두라? 이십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예, 내 양떼와 소떼에게 두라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물은, 즉 금이나 은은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재물은 얼마든지 가치가 변할 수도 있고 또한 잘못하면 사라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양떼와 소떼를 마음에 두고 잘 살피면 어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쭉 밑에 내려가서 보게 되면 예, 양털을 깎아서 옷을 만들고 염소의 젖을 짜서 우리가 먹고 마실 수 있고, 예, 그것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이 선순환되어서 쭉 움직여 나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이십삼, 이십사 그 이하에 나오는 내용을 통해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어떻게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지혜로운 삶의 모습은 무엇이냐? 예, 핵심을 잘 보존하는 삶의 모습을 지켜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는 핵심이 아닌 것을 붙잡고 핵심인 것처럼 잘못 판단해가지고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본질이 아닌 것을 본질인 줄 알고 잘못 붙잡고 실수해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재물은 영원한 것이 아니다. 오히려 양떼와 소떼가 우리들의 삶을 온전히 영원히 움직여 나아갈 수 있도록 많은 것을 공급해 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당장 가치 있는 것은 번쩍번쩍 빛나는 금은 폐물 같지만 우리들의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들의 일상의 삶을 보존해주고 우리들의 일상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고 우리들의 일상의 삶을 즐겁게 해주는 것. 그것은 바로 양과 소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먹을 것, 그것을 통해서 매일매일의 삶을 힘을 얻을 수 있는 것, 때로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기쁨을 공유할 수 있는 그것, 그것을 우리가 붙잡고 보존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더라고요. 바로 핵심을 붙잡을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예, 시공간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간들, 우리 성도님들, 우리 믿음의 지체들, 그 지체들과의 관계를 신앙적으로 아름답게 또한 부족하고 연약한 지체를 도와주면서 건강한 관계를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우리 인간 사이간이지 않습니까? 한 공간 안에서 같은 시간에 예배를 드립니다.
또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에서 삶을 나누고 또한 친교 식사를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믿음의 지체들, 인간 이 사이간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서로서로 공생해 나아가며 어떻게 서로서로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며 어떻게 서로서로를 서로 의지하면서 믿음의 공동체를 거룩하고 건강하고 기쁘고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을까? 예, 오늘 말씀 속에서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를 만들어라. 그리고 핵심을 보존할 줄 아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이 되어라. 분명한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것입니다. 잘 기억하시고 오늘 주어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또 내일도 계속되는 매일매일의 날 속에서 이 지혜를 잊지 않고 잘 적용하여서 아무리 세월이 바뀌고 뭐 에이아이가 되고 어쩌고 해도 바뀌지 않는 본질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사이간, 그렇죠? 사이간. 그러기에 서로를 성장시키고 서로를 지켜줄 수 있는 핵심적인 지, 보, 핵심을 잘 보존할 줄 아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는 것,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잘 분별하여 이것을 적용하는 그 열매 맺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잘 기억하게 하시고 주신 말씀 잘 적용하게 하시고 또한 오늘 하루 사이간 속에서 살아가는데 기쁘고 복되고 또한 신앙적으로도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